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V 뉴스 박은결입니다. 햇살과 바람이 사뭇 달라졌습니다. 나무 의자에 앉으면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는 요즘인데요. 일기예보에 따르면 올해 꽃샘추위는 삼월 중하순에서 사월 초쯤 나타난다고 합니다. 때 아닌 추위로 고생하면 안 되겠죠? 번거롭더라도 옷을 여러 겹 준비하셔서 완연한 봄이 오기 전까진 환절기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건강한 삼월을 기대하며 CTV 뉴스 시작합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곳곳에 복음을 전하자는 취지의 큰 축제가 열렸습니다. 바로 사단법인 복음의 전함이 개최한 블레싱 대한민국 페스티벌인데요. 오십여 개 교회들과 팔천여 명의 성도들이 함께해 복음전도의 감동과 은혜를 만끽했습니다. 온라인에서도 많은 이들이 동참해 호응을 보였는데요. 그 축복의 현장을 박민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킨텍스 전시장이 복음의 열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복음의 전함과 함께 이 년 동안 전도 캠페인을 펼친 팔천여 명의 목회자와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 블레싱 대한민국 페스티벌, 복음으로 대한민국을 축복하는 축제를 펼쳤습니다.
이공이사 블레싱
성도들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복음의 전함에서 제작한 들어볼까와 복음 명함을 활용해 전국 곳곳에 복음을 전하는 블레싱 대한민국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대신 안부 대신 소식 대신 주변 분들에게 이 복음 명함을 전해보세요. 는 쉬운 메시지로 축복을 전하니까.
들어볼까는 대중에게 친근한 유명 연예인과 셀럽들이 예수님과 복음을 진솔하게 이야기하는 온라인 전도 플랫폼입니다.
들어볼까요? 복음을 직접 설명하지 않아도 되니까. 유명 크리스천 셀럽들의 목사님들의 쉬운 교리와 다양한 콘텐츠로.
복음 영상 시청 횟수가 삼천만 회에 이르고 이천칠백여 명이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들어볼까의 간증자로 참여했던 윤유선, 이성미, 김정화, 김조한 등 연예인들은 이번 페스티벌에 참석해 복음 축제를 즐겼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행복이라고 찬양하며 대한민국 곳곳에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블레싱 대한민국 페스티벌은 그동안 진행한 캠페인의 열매에 감사를 올려드리는 감사 예배의 자리입니다. 아울러 저희는 이곳에 머물지 않겠습니다. 더 넓은 세상을 향하여 나가자고 다짐하는 대한민국 복음화 캠페인입니다.
감사와 함께 새로운 복음 전도를 향한 비전도 세웠습니다. 복음의 전함은 지난 이월 이십사일 뉴욕 맨해튼 타임스퀘어 광장에 복음 광고를 게시했습니다. 이 복음 광고는 오는 팔월 칠일까지 사천이백 시간 동안 세계 곳곳에서 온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전합니다. 아울러 복음의 전함은 뉴욕, 워싱턴 디씨 등 미국 동부지역 사십여 교회와 함께 블레싱 유에스에이도 시작합니다.
와싱턴 중앙장로교회 유흥열 목사는 한국 성도들과 함께 복음 사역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의 십자가의 복음을 사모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복음이 바울을 바꿨어요. 그 복음이 지중해를 바꾸었고 전 세계를 바꾼 겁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한국 땅까지 선포되게 된 것입니다.
성도들은 뉴욕 타임스퀘어 복음 광고에 동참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사천이백 시간 중 오 분, 십 분을 담당하겠다며 후원 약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전하고 싶은 믿음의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이니까 참 뜻깊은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뭐 작지만 복음을 전하는 거에 같이 동참하고 싶다라는 그런 이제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국에서 펼쳐질 블레싱 유에스에이를 통해 복음이 세계로 뻗어나가길 기대해 봅니다. CTV 뉴스 박민균입니다.
기독신문이 창간 육십 주년을 맞아 의미 있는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기독신문사 이사회와 노회의 간담회인데요. 기독신문사가 노회를 직접 찾아가 신문사를 소개하고 노회는 자신의 역사와 사역을 공유하며 노회를 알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협력 방안을 모색함으로써 교단과 노회의 발전에 기여한다는 계획입니다. 기독신문사가 창간 육십 주년을 맞아 전국 노회와의 소통을 강화하고 교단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순회 간담회를 시작했습니다. 기독신문사 이사회는 자랑스러운 우리 노회라는 슬로건 아래 삼월 십일 경북노회와 경동노회를 연속 방문하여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간담회는 기독신문사가 공기관으로서 노회 부흥과 교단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노회의 역사와 현황, 비전과 기도 제목을 나누며 상호 협력을 모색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근본 이 취재를 통해서 전국 노회의 상황을 널리 전해서 교단 산하 전국교회가 함께 동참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간담회에 참여한 노회 관계자들도 기독신문과 건설적인 소통의 시간을 갖게 돼 기쁘다며 고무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기독신문사 관계자들이 우리 경동노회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총회 산하의 경북 지역의 중추적인 역할을 다하며 전국교회의 귀감이 되는 아름다운 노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처럼 기독신문사 이사회와 노회 간담회는 기독신문과 노회 간 소통은 물론 전국교회와의 정보 공유로 교회 현장의 소리를 청취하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또 기사님이 직접 오셔서 잘 돌봐줘서 얼마나 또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간담회 후에는 심층 취재와 영상 촬영이 진행됩니다. 기독신문 씨티비는 간담회 내용과 더불어 노회의 다양한 모습을 담아 기독신문 지면과 CTV 영상 채널을 통해 동시에 보도할 예정입니다.
기독신문 육십 주년 기념을 축하합니다.
첫 번째 보도인 경북노회 편은 삼월 이십오일 온오프라인으로 전국교회를 찾아갑니다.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중심인 광화문. 매주 양쪽으로 갈라진 이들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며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현재 우리나라의 갈등과 분열의 현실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이곳에 사랑과 희생의 상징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메시지가 선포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을 정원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스라엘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예수님 오셨는데, 오늘 우리 한국 사회도 보면 여러 가지로 분열돼 있고 광화문이라고 하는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가 알릴 때 이 세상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날까 하는 그런 기대감도 사실은 있습니다. 결국은 저희는 해답이 예수님이라고 믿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희생을 다시 한번 알리는 걸 통해서 땅에 다시 한번 연합과 회복이 하나됨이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소망도.
기독교의 가장 큰 명절인 부활절을 기념해 한국교회가 함께 펼치는 부활절 퍼레이드가 올해도 어김없이 시민들을 만납니다. 부활주일을 하루 앞둔 사월 십구일 광화문 광장 일대에서 진행되는 이천이십오 년 행사의 주제는 그가 살아계시기에 우리는 내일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예수 부활의 의미와 기쁨을 세상에 전하는 자리가 될 전망입니다. 퍼레이드에선 다양한 조형물과 전문 공연팀의 퍼포먼스로 성경의 대서사를 표현한 다채로운 볼거리가 제공됩니다. 올해는 특별히 선교 백사십 주년을 맞아 우리나라와 함께해온 한국 기독교 역사도 선보입니다. 개화기 당시 시대상을 재현한 다양한 소품과 더불어 교육과 의료 등 초기 선교사들의 활동을 재현한 행렬이 이어지는 가운데 백사십 년 전 부활절 아침 조선 땅에 첫 발을 내디딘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의 후손들이 내한해 퍼레이드에 직접 참여함으로써 의미를 더할 예정입니다. 조직위원회 측은 기독교인들뿐만 아니라 비기독교인들까지도 공감할 수 있는 퍼레이드가 되도록 준비한다는 입장입니다.
우리의 성경의 말씀이 그냥 일상 속에 시민들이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을 저희들이 제일 직관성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종교적인 어, 언어의 말씀보다는 그 예수성이 극대화되었을 때에 비종교인들이 받는 감동, 그런 메시지들을 강조하겠다라는 어, 것이고요.
한편 행사 당일엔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상설 부스가 설치되며 다양한 체험 이벤트도 마련됩니다. 저녁엔 기념 음악회가 열려 남녀노소 모두가 즐기는 시민 문화축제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CTV 뉴스 정원입니다.
한국교회 주요 교단들이 이단으로 규정한 세계복음화 전도협회, 즉 다락방이 지난 이십여 년간 렘넌트 공동체 훈련장 건립을 명목으로 칠백여억 원을 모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거액의 자금이 실제 목적대로 사용되지 않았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김희돈 기자가 보도합니다.
다락방 피해자와 탈퇴자의 모임인 코람데오 연대가 제이 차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지난해 다락방의 이단성과 성비위 문제를 공개한 바 있는 코람데오 연대가 이번엔 재정비리에 집중했습니다. 성비위와 재정비리는 이단 사이비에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병리 현상입니다.
약 십이 년간 전도협회에서 일하면서 다락방 내에 많은 목회자들의 윤리 도덕적인 타락을 보게 되었고요. 협회의 재정이 불투명하게 운영되고 있다는 것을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거의 삼십 년 가까이 협회가 수많은 관계기관의 집회와 훈련, 자료 판매 등으로 많은 수익이 발생하여 있는데 공식적인 감사나 공개적인 재정 보고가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다수의 목회자들이 지난해 다락방을 탈퇴했고 한 공중파 방송사의 다큐멘터리 제작으로 문제의 심각성이 공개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다락방은 진실규명은커녕 공식적인 입장도 내지 않고 있습니다.
류광수 목사 측근 목회자 중에 한 사람은 현재 유죄를 선고받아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고 성폭력 혐의로 고발당해 수사기관으로부터 조사를 받는 중진 목사도 있습니다. 특히 류광수 목사의 이중성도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코람데오 연대는 최근 다락방 총재 류광수를 업무상 횡령으로 고발했습니다. 직접적인 계기는 알유티씨라는 청소년 수련원 건립헌금의 유용입니다. 이천오 년부터 시작된 알유티씨 건립 헌금은 삼월 현재 칠백억 원에서 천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다락방 신자들이 빚을 지면서 낸 헌금입니다. 코람데오 연대의 법률 대리인단은 이 중 절반 이상이 유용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알유티씨 건립을 위한 헌금의 상당 부분이 그 알유티씨 건립과는 전혀 무관한 용도로 사용되었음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엄정한 수사를 통해서 진실이 명명백백히 드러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람데오 연대는 알유티씨 건립 헌금이 다락방 교주의 사치 유용은 물론 성비위 무마를 위해 사용한 것으로 보고 있으며 법률 대리인은 경매 건축물 매입 등 헌금 유용 사례가 다수 확인된다고 밝혔습니다.
그 교회를 경매를 통해서 취득하는 데 사용된 비용이 거기 내역에 적혀 있습니다. 확인한 바로는 이 헌금으로 그 교회를 낙찰받는데 금액을 일부러 사용을 해서 그 교회를 낙찰을 받고 그 교회를 다시 매각을 해서 상당한 차익을 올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건축헌금을 이제 건축하는 데 써야 되는데 뭐 일부 다른 데 돈을 빌려주는 데 사용한 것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코람데오 연대는 다락방이 이십 년 동안 알유티씨 건축비를 갈취해 왔지만 해당 부지에는 관련 건축물이 보이지 않는다며 더 이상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법의 심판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다락방 류광수는 단전호흡과 흡연 문제, 추가 성비위 문제 등의 정황이 드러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CTV 뉴스 김희돈입니다.
다음 주 교단의 주요 일정입니다. 광화문은 본래 임금의 덕이 온 나라를 비춘다는 의미를 지닌 곳입니다. 역사적으로 기쁨과 슬픔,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함께했던 의미 있는 공간이었죠. 하지만 오늘날에는 정치 갈등의 현장으로 비춰지고 있어 안타까움을 줍니다. 올해도 부활절 행사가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다고 하죠. 그날 역시 정치 집회가 있겠지만 한켠에서 갖는 부활절 퍼레이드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화를 넉넉히 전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길 기대합니다. 임금의 덕이 아닌 왕 중의 왕, 하나님의 덕이 온 나라를 가득 비추기를 기도하며 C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반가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